야, 예술이다 진짜.
자, 하진빠TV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도색 하나로 정말로 뭐 아무것도 없어요. 지저분하죠? 엄청 지저분하고 이런 곳이 도색 하나로 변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변하는 모습. 지금 현재 보시면 앞에 뭐 아무것도 없어요. 지저분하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고요. 자, 아무것도 없는 이 바닥에 저희 하영교통 하진빠 도색팀이 여기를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깨끗하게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여기 바닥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존에 장애인이 있었어요. 장애인 주차장이. 자, 엉망으로 되어 있었죠. 이거를 원칙대로 파란색 바탕에 장애인 마크를 다시 두 개를 넣어줄 거예요, 여러분. 두 개를 넣어줄 건데, 위에 장애인 하나, 여기 장애인 밑에 하나, 엄마 장애인, 애기 장애인을 넣을 거예요. 넣을 건데 참 너무나도 주차장이 참 개판입니다. 개판. 근데 저희가 도색 하나로 변할 수 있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진빠 하면 뭡니까, 여러분? 도색의 달인. <laughs> 도색을 이쁘게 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장애인 주차장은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 주차장을 없앴어요. 저희가 왜 없앴냐? 여기는 소방 전용 그 배관이 있는 곳이에요. 요곳에는 주차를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왜? 소방차가 그 긴급시에 어디서 이렇게 올지 모르니까 여기는 항상 주차금지, 소방 주차금지는 절대 주차를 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 주차를 하시면 안 되고요. 자, 이게 상시에 위험할 수 있으니까 항상 여기는 주차를 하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그래서 저희가 주차장 없앴습니다. 옆에는 그냥 아침에 보실 때는 그냥 장애인 마크만 하나 있었는데, 자, 이제 파란색 바탕에 이렇게 해서 저기 가운데 장애인이 들어갈 것이고, 그 밑에는 새끼 장애인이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작업을 해 주겠습니다, 오늘. 자, 이쪽도 아무것도 없었죠, 아침에. 자, 이렇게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보이시죠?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꾹꾹꾹!
자, 하진빠 여러분, 아까는 그렇게 이상했던 주차장들이 변했습니다. 자, 입구는 이렇게 입구라 써주고 화살표, 자, 라인을 다시 그어주고 쭉 화살표대로 따라와라. 그래서 화살표를 그려주고요. 저 안쪽으로는 이제 처음에 없었던 장애인 주차장. <clears throat> 어디 가나 장애인 주차장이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자, 안쪽으로는, 자, 보세요. 장애인 주차장을 이렇게 만들어 줬습니다. 이렇게 장애인 주차장을 만들어 주고 화살표를 돌리고, 자, 이렇게 라인을 그어서 한 바퀴 돌아서 나갈 수 있는 출구. 자, 출구를 이렇게 또 그려주고 있습니다. 자, 출구. 자, 옆에도, 자, 마무리가 돼 갑니다. 자, 잠시 후에 전체 마무리 후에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출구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여기에는 차가 한 대가 껴 있어서 못 그리고, 자, 출구까지 마무리가 완료가 됐습니다. 자, 완성이 됐고요. 나가는 길 화살표까지. 자, 오늘 하루도 작업 마무리 하였습니다. 하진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더 나은 모습, 더 멋있는 영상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하진빠 구독, 좋아요 사랑해주세요, 여러분.